안녕하세요. 김포의 화수당입니다. 이번에는 사십구 세 되시는 분이죠. 계축생 소띠. 요 나이 되시는 분들은 어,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 왜냐면 삼재에다가 아홉수에다가 어, 이렇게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구자로 끝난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아홉수는 아니니까, 물론 아홉수가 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하지만 모든 분들이 다 그렇지는 않아요. 그리고 삼재라고 해가지고 모든 분들 자체가 삼재 때문에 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삼재 기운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또 그걸 안 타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분들이 제일 걱정해야 되는 건 삼재하고 아홉수에 보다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은 어, 조상의 바람이에요. 이분들 조상의 바람 진짜 많이 타실 거예요. 제가 나중에 따로 조상의 바람이 뭔지는 얘기를 한번 해드릴 거고, 하지만은 신축년 자체로 봤을 때, 어, 운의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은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보다는 조금씩은 떨어지는 부분이거든요. 떨어지는 부분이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움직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문서운 같은 경우는 계속 들어오는 문서운이 있으세요. 하지만은 나가는 문서운이 워낙 약, 약한 부분이거든요. 내가 조금 양보를 해서라도 조금 빨리 빼는 게 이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내가 잡는 문서운 같은 경우는 올해도 괜찮아요. 내가 문서를 새로 잡아서 하신, 하는 부분들. 근데 이분들 자체가 생각은 많은데 아직까지는 확정을 짓, 짓지를 못하는 일들이 많아. 많은데 올해 수에서는 조금은 느긋하게 가셨으면 좋겠어. 성격, 원래대로 성격 급한 대로 가시다가는 낭패 볼 수가 있는 한 해가 되실 것 같거든요. 어, 이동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동수가 먼 이동수가 보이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지역이 틀린 이동수 자체가 보여. 서울에 계시는 분들이 지방으로 간다든가 이런 이동수는 괜찮아요. 신축년 자체에서 관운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 나랏밥을 먹고 계시는 분들, 꼭 군인이 안, 아니더라도 거기에 연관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터전을 조금 움직임으로써 나한테 좀 득이 되는 한 해가, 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데 요 나이대 되시는 분들이 올해부터 이천이십 년에 구월달, 음력으로 구월달부터 관재가 조금 치고 들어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이게 묵은 관재가 계속 엮이고 엮이고 생각지도 않은 관재가 치고 들어오는 부분인데, 더욱이 이 관재 자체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보다는 내 주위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더 커요. 쉽게 말해서 내 신랑이 관재면 내 와이프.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혼자 정정긍긍 하지 마시고 그 자체를 빨리 오픈을 하셔가지고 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수 자체로다가 보시면은 삼재인데 조금 몸으로 치는 삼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관리는 미리미리 조금 하시는 게 좋고, 제가 분명히 사십구 세 되시는 분들 삼재 기운 자체가 올해 자체는 나쁘다고 볼 수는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삼재 풀이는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재라는 변수 자체가 내 운의 흐름 자체, 작년 재작년으로 들어오면서 그 흐름 자체가 같이 넘어왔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을 버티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자체가 좋은 게 아니에요. 이 부분은 확실히 기억해 두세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의 운 자체가 같이 넘어와서 이천이십일 년을 버티는 거지, 이천이십일 년이 좋아서 내 운 자체가, 흐름 자체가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요 삼재 자체에서는 내가 맞고 가야 될 거는 꼭 맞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조금씩 조금씩 괜찮아지니까 그 부분 자체에서는, 이동수 자체에서는 조금 내가 약한 부분이에요. 이동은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금전 자체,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투자를 받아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쉽게 성사가 되지 않으실 거예요. 힘든 수가 같이 들어와요. 지금은 급하게 한다고 해서 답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시간을 조금 두시고 이 부분을 조금 느긋하게 간다고 하면은 그 부분 자체에서 골프에 딱 들어가면 홀인원이라고 하죠. 홀인원이 될 수 있는 한 해니까 그 부분 조금은 느긋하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사십구 세 계축생 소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렸는데, 소띠 되시는 분들 이천이십일 년 자체에서는 자중하시고 운 자체가 좋은 게 아니라 운의 흐름 따라서 들어오는 한 해이기 때문에 평상시보다 작년보다는 더 열심히 뛴다고 하더라도 반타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려서 내 거를 뺏기지 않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포의 화수당이었습니다.